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이 오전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해 주셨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뭐를 행하여 주셨다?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시편 백이십, 백이십육 편에서의 하나님 행해 주신 큰 일이 뭐냐? 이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여 주셨다라고 찬양하는 장면인 거죠. 또 시편 칠십일 편 십구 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 행해 주신 큰 일이라는 건 뭐냐? 바로 내가 주의 의만 전하리이다, 종일토록 전하리이다 노래하고 있는 그 큰 일, 한마디로 우리를 의롭다고 하여 주신 그 큰 일에 대하여서 찬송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요, 능하신 이가 뭐를 행하셨다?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라고 고백을 해요. 이 누가 한 고백이죠? 예, 마리아가 천사의 수태고지를 받고 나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큰 일을 행한 것에 대한 찬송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면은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때는 뭐예요? 성령 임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복음을 나팔을 불듯이 복음을 막 선포하니까 그 소식을, 그 소리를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아, 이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듣고 놀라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나의 의는 뭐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행해 주신 큰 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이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선지자가 나팔을 불듯이, 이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어서 소식을 알리듯이 우리가 선포하고 전하고 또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 하나님이 행하여 주신 이 큰 일을 듣고 기뻐하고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보면은 뭐, 어, 목회자도 한편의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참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은혜로 전하려고 애를 쓰는데 한 주 지나서 야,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뭐였죠? 이러면 물어보면 다 잊어버리죠. 그리고 다 그냥 콩나물 시루에 물 빠지듯이 그냥 쭉쭉 흘러가 버리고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반복하고 강조하고 해서 우리 속에 이것이 새겨질 때까지 하는 것이 서로에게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약교회에 행해 주신 하나님의 두 가지 큰 일과 신약교회에서 행해 주신 두 가지 큰 일, 이게 뭐냐? 먼저 구약교회에 행해 주신 첫 번째 큰 일이 뭡니까? 출애굽의 사건이죠. 유월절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애굽에서 난 모든 초태생들을 치던 그때에 뭐를 볼 때 넘어가리라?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라 하시며 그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거예요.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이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을 받게 된 출애굽의 사건이죠. 그럼 이것이 어떻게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희생이 되었을 때 유월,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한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성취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첫 번째 행하여 주신 이 유월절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 사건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희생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 한 거예요? 우리가 바로 영적인 출애굽을 하게 되는, 죄에서 구원받게 되는 그것으로 우리에게 성취가 된 것이죠. 그럼 두 번째로 구약교회에 행해 주신 게 뭐냐면은 바로 어, 에스겔서에 나오는 것처럼 뭡니까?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거. 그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돌아오게 해 주신 거죠. 네, 이 출바벨론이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에스겔서에 보면요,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게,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어떻게 한다? 살아나리라. 한마디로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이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뭐를 불어넣어서 생기가 들어가게 해서 살아나게 하리라. 그리고 이것이 그러면 또 신약에서는 어떻게 이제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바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뭐가 들어가니까? 성령이 임하셔서 생기가 들어가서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성령님이 오셔서 바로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성취가 되는 거죠. 이 불타는 논리, 우리가 이 논리 그리고 이 하나님이 행하여 주신 큰 구원의 역사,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 것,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 이 큰 일을 증거하라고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의는 말씀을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니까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그냥 뭐 아무거나 덮어놓고 믿습니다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소나무 하나 뽑으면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뭐를 믿어야 된다?
네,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뭐다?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성도들이 우리의 믿음은 뭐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세워질 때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의 큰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너희가 뭐 했다? 거듭난 것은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로 받게 되는 게 뭐냐면 거듭남이라는 거죠. 그럼 이게 거듭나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부모님을 통해 가지고 육신으로 이 땅에 태어날 때는 사실 썩어질 것으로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원죄 하에 있기 때문에 너는 흙에서부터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한 대로 우리의 육신은 썩을 것이에요. 그런데 거듭나는 것은요, 어떻게 해요? 거듭나는 것은 새로 썩지 않을 씨인데 그걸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서는 뭐를 보내주신다? 아들의 영이다. 이 썩지 아니할 씨가 뭐냐? 그게 바로 아들의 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줘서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뭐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거듭난 이 사람은 영생이라, 자, 한마디로 말하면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뭐를 받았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거듭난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 의롭다 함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뭐 많은 설교에서 강조를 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서 불의한 자가 되어버렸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입지 못하면 벌거벗은 채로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쫓겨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뭐를 지어 입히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힌 후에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의롭다 하심을, 뭐를, 말씀을 믿는 자에게 의롭다 하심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더욱 뭐에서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누가 행하여 주셨다는 거죠? 거듭나게 하시고 의롭다고 하신 이것을 누가 해주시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나의 의는 뭐를 믿으면 살리라? 예수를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게 아니라 첫 번째 우리가 뭐 말씀을 믿음으로 살리라. 그럼 그 말씀이 누구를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야. 나의 의는 누구를 믿으면 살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살리라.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육 장 십칠 절을 보면요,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말씀을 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심판의 때가 이르렀을 때 세상의 임금들과 장군들과 강한 자들과 부자들이 다 산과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 산아 우리를 가려달라, 바위야 우리를 숨겨달라 막 이렇게 부르짖는 그 장면이 나온다는 거예요. 진노의 큰 날이 이르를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누가 그 앞에서 능히 설 수 있는가? 이 말은 뭐죠? 자기 힘과 자기 지식과 자기 부와 자기 지혜와 자기 능력으로, 한마디로 말해서 자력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걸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런데 칠 장 구 절에 가서 보니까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흰옷을 입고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 있더라. 아니 누가 능히 서리요 했는데 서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흰 옷을 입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어요. 벌거벗고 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벌거벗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 근데 벌거벗는 게 아니라 흰 옷을 입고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해졌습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 이 말이 뭐죠? 하나님이 자기 아들 독생자를 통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삼아서 우리에게 쏟아야 될 모든 진노를 누구에게 대신 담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하게 해서 하나님도 의로우시고 이제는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여 주실 그것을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자들에게 구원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성이다, 예수님만이 구원이다라고 할 때 이것을 모르면요, 아니 뭐 뭐 세상에 있는 종교 많고 좋은 종교 많은데 다 착하고 선하고 바르게 살라고 가르치는 건데 아무거나 잘 믿으면 좋은 게 가는 데 아니냐? 아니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하나님의 이 진노의 큰 날에서 능히 설 수 있도록 해주실 분은 누구밖에 없으시다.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개 교회, 성령님께서 일곱 교회를 얘기할 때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냐는 거예요. 왜? 성령님이 볼 때 너는 벌거벗은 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 벌거벗은 채로는 설 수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 그래서 이것이 뭐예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게 칭의를 주신 거죠.
이 칭의, 하나님 의롭다 하신 것을 우리를 어디에서? 진노에서부터 구원받는 것을 얘기해줘요. 이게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칭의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없다? 설 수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보면 예수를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게 거듭난 거죠. 칭의와 거듭남이에요. 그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뭘 해주신다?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화죠. 계란, 계란 속에서도 뭐만? 유정란, 씨가 들어있는 유정란에서만 이렇게 병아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안에 이 씨가 없으면, 살려주시는 이의 영이 없으면, 이 살리신 이의 영이 우리 안에 없으면 씨가 없는 계란 같아가지고 오래 품고 있으면 곪아서 썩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뭐가 있을 때, 그 안에 씨가 있을 때는 병아리가 돼서 나오듯이 영화롭게 되듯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도 홀연히 변화되어 영적인 이 영화를, 영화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게 바로 중생이에요. 중생은 뭐와 결부되어 있습니까? 영화롭게 하는 것과 결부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설교가 뭐냐? 이 복음을 전해서 칭의를 얻게 하고 복음을 전해서 성도가 중생을 거듭나게 해주는 거, 이것이 설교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는데 칭의도 없고 거듭남도 없다, 중생도 없고 영화롭게 하는 것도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좋은 설교고 그게 비록 틀린 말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구원을 주는 복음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 모두가 어떻게 돼요? 천국문을, 내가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아버리고 나도 안 들어가고 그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비참한 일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거, 그리고 거듭남을 거듭난다는 이거, 예, 우리에게 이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행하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의는 말씀을 믿음으로 살리라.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신 이 큰 일을 뭐 하면 된다는 거예요? 믿고 아멘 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냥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오실 때 그거 믿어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자, 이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거다. 이 말씀이 뭐냐 그러면 이 말씀은 율법과 선지자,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구약 성경 전체예요. 이 구약 성경의 증거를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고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게 아닌 밤중에 홍두깨 내밀듯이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갑자기 임기응변식으로 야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신 게 아니라 구약 성경을 통해서 믿을 만한 증거들을 계속 주셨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뭐, 어, 어떤 거죠? 우리의 얼굴에 수건이 가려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말씀들을 보지 못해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근데 구약의 창세기로부터 모든 말씀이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어요. 찬송에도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자, 그 받은 증거가 뭐냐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해요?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 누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자기 아들이 십자가 지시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당하게 하셨어요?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게 하셨어요. 그걸 통해서 뭘 하시려고? 아니 왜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씨를 보려고. 씨를 보게 되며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말씀이 생각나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썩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인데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하는 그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떨어진 한 알의 밀알처럼 우리의 죄를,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셔서 죽으실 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 길을 얻게 돼요. 그래서 그의 날은 길 것이요. 왜 길어집니까? 예수님 믿는 자에게는 뭐가 주어지는 거예요? 영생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시리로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뭐예요? 한 영혼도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가지고 죄인들을 구원했어요. 잃어버린 자기 백성들을 찾았어요. 그 찾아서 뭐 하려고? 그냥 구원만 해주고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궁극적인 성경이 이루고자 하시는 세 번의 이루심 속에서 성경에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게 뭐예요? 함께 사시는 거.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는 거. 예, 그걸 이루시려고 하는 거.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스가랴서 삼 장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이 더러운 옷을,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다는 거, 이건 대제사장은 단순히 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거죠? 모든 백성의 대표자로 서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제사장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그와 같이 어떤 걸 입고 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탄은 오른쪽에 서서 대적을 하는 겁니다.
야, 네 모습 봐라. 네가 그러고 대제사장이냐? 네가 그러고 성도냐? 아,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아주 그냥 뻔뻔스럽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아주 그냥 천사같이 말을 떠들면서 설교하고 그런다고 네가 참 대단하냐라고 우리를 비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마치 그게 어떤 모습이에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다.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한마디로 뭐예요? 타다만 장작같이 아주 그냥 시커멓게 그냥 그슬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더러운 옷을 벗겨버려라. 한마디로 우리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의 것들을 벗겨버려라. 그리고 벗긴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래요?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은 것을 통하여 뭐를 입혀주시듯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신과 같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흘리신 피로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더러운 옷을 벗겨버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니까 사탄은 어떻게 해요? 더 이상 정죄할 게 없다 이 말이에요. 누가 정죄하리요? 로마서 말씀처럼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송사하리요? 누가 우리를 끊으리요? 예, 왜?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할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천사가 곁에 섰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누가 행하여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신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요, 이 스가랴, 이 스가랴서 이 말씀은요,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마치 불에서 그슬린, 불에서 타다가 그슬린 나무처럼 뭐 타다가 덜 탄 그 숯덩어리가 된 그 모습이 바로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백성들의 아주 초라하고 어, 어, 나약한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근데 만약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의 그 불가마에서부터 이들을 꺼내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들은 다 죽어버리고 심판받고 끝난 거예요. 메시아가 올 길이 끊어져 버린 거 아닙니까? 이거, 이들처럼 그냥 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포로들만 그런 거냐? 오늘날 우리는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원히 지옥불에서 불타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이다. 그런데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그슬린 나무 같은 나, 행위로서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하나님 앞에 설 자격도 없는 나, 이 초라한 나에게 더러운 옷을 벗겨버리고 의의 옷을 입혀주셨다. 우리의 자력 구원, 자력 구원의 불가능성, 한마디로 나의 힘과 노력으로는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씨를 보게 되고 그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는 것을 통하여 가지고 칭의를 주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를 의롭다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이거, 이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없죠. 그래서 나의 의인은 뭐로 살리라? 믿음으로 살리라. 예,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행해 주신 이 큰 일을 감사하고 아멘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큰 일을 이렇게 우리 죄인을 의롭다 하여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세워주시는 이 모든 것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큰 일을 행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라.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왕노릇하리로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어, 들여다보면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 현재형입니까? 미래형입니까? 과거형입니까? 미래형입니까? 구원을 받을 것이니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게 과거형입니까? 미래형입니까? 구원을 받을 것이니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미래형이죠. 근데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잖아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무슨 구원을 받을 것이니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게 뭐예요? 이건 바로 심판에서부터 구원을, 진노하심에서부터 구원을 받게 될 거다. 마지막 최후 심판의 날에 하나님 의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엿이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의 살아나심으로, 즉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믿는 우리들은요, 이 낮은 몸이 주님의 영광의 영화로운 몸과 같이 영화가 될 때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다. 마지막 우리가 영화롭게 될 그날에 완성이 된다. 그래서 더욱 넘쳤느니라, 더욱 넘쳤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맡겨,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은요, 죄와 은혜가 일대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는 하나가 들어왔는데 구원은 우리 하나님과 성자 성령님의 삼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끊어지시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 만약에 우리가 이런 말씀에 든든히 서 있지 않다면, 이런 은혜 가운데 이런 칭의와 우리가 영, 거듭남에 굳건하게 이 말씀의 바탕에 굳건하게 서 있지 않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돼서 마지막 심판의 날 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요, 나의 의인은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리라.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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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우리에게 더 넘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고 계시는 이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온전한 거듭남, 온전한 은혜, 온전한 말씀 위에 세워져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